자, 이동합시다.
세영 씨, 오늘 좀 깎게요.
아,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유, 그럼요. <laughs> 자, 갈게요.
네. 잘해보자. 괜찮아, 세영아?
아니, 지금 너무 내가 운전하고 가는 것 같아 신기해서.
어, 바람. 아, 나 추울 것 같은데. 추, 추위에 약한데.
와, 진짜 좁아 보이네.
그럭저럭. 야. 치기 딱 좋네. 좁아요, 좁아요.
와, 와, <laughs> 대박이야, 진짜. 아. 아, 긴장된다, 긴장된다, 긴장돼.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아 하나도.
비주얼이 너무 다, 다 프로들 같아가지고.
어, 진짜.
서로 인사 나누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어제 저 김성수 씨, 오늘 경기를 어떻게 보는 거예요?
사실은 저는 뭐 개인적인 입장에선 저는 오늘 국진이 형이랑 치는 줄 알았거든요.
아, 나한테는 안 돼. 나한테는 안 된다고. 나랑 치려면 여러 명 거쳐와야 돼.
아, 제가 너무 약간 좀 경솔했네요.
아, 그래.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저분들이랑 치고 예, 어떤 게임이 될지는 뭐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무시부터 하고 시작하고.
아, 저희가 지금 베일에 가려져 있거든요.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저희도 잘 모르는 상태라 어, 재밌는 라운딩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베일에 가려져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약간 좀 자세는 굉장히 겸손하신 <laughs> 어쩔 수 없이 약간 겸손하신.
잘 보겠습니다, 샷.
누구를 가장 주목하고 있어요? 이쪽에서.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세영 씨.
어, 저도 세영 씨. 네.
어.
저는 이동국. 어. 저는 이동국 선배. 네.
음.
네. 그리고 어.
저요? 그럼 저는 장민호 씨.
장민호.
약간 남는 사람 고르듯이 하네.
아닌데. 아, 진짜. 아, 이거. 자, 알겠습니다. 첫 번째 홀 어떻게 되죠?
이 대 이로 나와서 한 번씩, 예, 번갈아 치는 거예요.
아, 시작이다.
오늘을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아, 그래?
아, 진짜 너무너무 막 흥분되고 막 설레이고 막.
누가 나오실지 정하셨는지.
저희는 골프는 멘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첫 번째. 어, 멘탈이지.
우혁이랑 그 연우 형 멘탈이 좀 약하거든요.
어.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그래서 두 분이 첫 번째 주자로.
우리가 알기로는 조연우가 제일 강자인데, 아, 은근히 이제 강자하고 최근에 갔던 사람을 꼽았네. 조연우, 여기 진짜 무서운 게 장점을 슬라이스라고 적어놨잖아.
자기의 그 구질이 있다는 거예요.
구질이, 어.
이거는.
그러니까 자기 공이 어디로 갈지 안다는 거지.
아는 거지.
어.
오.
자, 이쪽은 누구?
우리는 뭐 피지컬로 보나 뭐로 보나 가장 장타를 칠 것 같은 양세형.
아니, 아니 서로 같은 팀 공격하면 안 되죠. 약 올리는 거죠.
양세형이랑 네, 그리고 이동국 선수.
양세형하고.
음.
네, 두 명이 한번 나서.
아, 첫 번째 두, 두 사람씩.
네.
양세형, 이동국, 조연우, 민우혁 이렇게. 자, 첫 번째 홀 매치 시작합니다. 네.
야!
오케이, 준비.
매너 게임 부탁합니다.
매너 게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